있어, 걱정하지 마.
저쪽으로 들어갔대요.
아,
어, 이거 왜 막고 이래 이것들이? 어? 왜 막아? 아니 왜 막아? 공원으로 이동하잖아.
동지들이잖아, 문 열어.
아니 집회 장소로 이동하잖아 지금.
아, 빨갱이나 막으라고. 아직 공사는 안 됐어. 빨갱이 막으라고. 아직 공사가 100% 안 됐어. 빨갱이 막으라고.
길 비켜. 나는 분명히 2차 집회 장소 해놨어.
아직 100%
집회 장소로 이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길 막아놓고 이러는 거 아니야. 2차 장소 정보과 김승정 경위님 1차, 2차 집회 장소 해놨고 기자회견 했는데 연합뉴스 꺼져 빨리. 자, 우리 뚫고 갑니다. 뚫고 갑니다. 연합뉴스 어디 왔어 좌빨이. 뭐야 이거. 비켜. 비켜. 이거는 경찰들이 좌빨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 우리 2차 집회 장소 해놓은 데 있다고 했다고. 인원이 많으면, 인원이 여기서는 30명 미만 인원이 많으면 2차 집회 장소 공원해놨다고. 길 뚫어요 빨리. 길 뚫으시라고. 이거는 당신들이, 이거는 광주 좌빨들을 당신들이 옹호하겠다는 거야. 2차 집회 장소 마냥 몰라 해놨는데 왜 길 안 비켜? 길 뚫어. 빨리 뚫어. 이거는 공권력이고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건요.
아, 이거 왜 막는 거야 지금?
왜 막는 건데? 당신들이 막는 거는 좌빨들 지금 기자회견 올바르게 하라고 막는 거 아니야 지금. 열어요. 정보과 김승정 경위님, 우리가 맥없이 집회 신고했습니까? 김승정 경위님 당장 오세요. 우리 애국동지들을 보호 차원에서 길을 2차 장소까지 안내를 해야지 왜요 막아요? 우리가 한두 번 이런 식으로 당한 거 아닙니다. 길 뚫어. 무궁화 일단 문미진 단장 이름으로 1차 장소, 2차 장소 인원이 30명이 넘을 경우에 2차 공원까지 했습니다. 기자 집회 신고 안 한 기자회견도 그냥 하면서 왜 여기를 길을 진입을 막습니까?
올라가고 누구 한 명 이거 좀 똑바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까 분명히 내가 전 장소 이동한다고 김승정 경위 담당자한테 통화했습니다.
아니 무슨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빨갱이 기자회견하는 걸 보호해주냐고. 말도 안 되는.
이거 이 새끼들 기자회견 끝내게 하고 나서 길 뚫으려고 당신들 하는 행위가 알아 나 지금. 어? 길 뚫어 빨리. 내가 글로 이동한다 의전에서 끝나고 이동한다 아까 얘기하고 의전에서 했다고요.
요 앞에도 앞에도 앞에도.
길 뚫어 빨리. 우리 여기 싸우러 온 거 아니에요.
태극기 태극기. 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길 뚫어요. 분명히 인원이 넘치면 30명이 넘으면 2차 장소 이동한다고 분명히 집회신고 해놨어요. 길 뚫어. 집회신고 안 한 좌빨들도 당일로 와서 2차 공원 장소로 옮겼는데 왜 우리가 여기 갇혀 있어야 돼? 여기가 북한이야? 길을 뚫으십시오. 김상종 경위 당장 경찰들 차단벽 거두세요. 김상종기, 김상종 경위님 당장 경찰 병력 거두세요. 공원으로 갑니다. 우리
네, 올라갈게. 올라가게.
동원시켰어요. 경찰 병력이 왜 여기 우리 길을 막고 있냐고. 진입을. 좌빨들이 있는 공원 장소로 이동하는데 왜 경찰 병력이 진입을 막고 있냐고요. 내가 의전행사 끝나고 걔네들 있는 곳으로 이동한다고 분명히 했고 인원이 30명 넘으면 2차 장소, 2차 공원 장소 했잖아요. 경보과 집회 신고할 때 분명히 인원 많으면 연희동 사저 앞에서 안 된다고 2차 장소까지 안내해 주셔놓고 왜 경찰 병력 막고 있습니까?
안 됐어 이 양반들아! 정신 좀 차려 경찰들! 빨리 방송을 해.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뭐야?
뚫으라고요 지금. 경찰 병력 막았다고요 지금요.
정신 좀 차리라고!
경찰 병력이 진입 막고 있다고요 지금 연희동 사저 입구에서 대로를. 걔네들 지금 그 기자회견 끝나고 가버리게 하려고 시간 다 풀으려고 했고 빨리 막아 풀어 이거 지금 빨리 빨리 오셔서 빨리 무전하시라고요. 자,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시간 5분 줍니다. 5분 안에 이거 안 뚫으면 우리가 사람, 우리 애국자 몸으로 다 밉니다. 차로 밀고 밀어요.
자, 경찰관이 지금 적법한 직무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관을 차로 밀면은 그건 협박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밀어. 우리는 당신들 경찰들하고 싸우려고 온 게 아니에요. 빨리 길 열어요 빨리.
도대체 나라
길 열어! 비켜 비켜 오빠 비켜. 길 비켜. 밀어 씨발. 길 열으라고 차로 물기 전에. 예.
돼야 정신 차릴 거예요 도대체.
아 시끄러웠게. 사람 많으면 공원으로 간다 했어. 왜 걔네들은 그런 쟤네들도 안 하고 있어 기자회견 하냐고? 우리도 여기서 기자회견해 그럼. 아 그러니까 우리도 기자회견하고 지금 쟤네들 왔으니까 우리도 즉석이야. 빨리 밀어 빨리 열어. 저 새끼 아 시끄럽다고 쎄.
서대문 경찰서 경비과장이
공원에 있대잖아, 지금 공원에.
경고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의 불법행위가
아, 공원에 있대잖아. 지금 공원으로 가고 걔네들 가는 대로 따라간다, 우리는. 공원에 있을 때 공원 따라온다. 뭘 이거 열으라고 빨리. 우리가 일진 남겨놨잖아, 지금. 아, 그 따지가 없다니까. 일진 여기 남겨놨으니까 여기 일진 이제 가고 나머지 남겨놨잖아. 그러니까 지금 왔어? 왔어? 확인했어? 봤어? 동지님들! 동지님들! 건너편으로 왔대요. 위로 올라가세요. 확실해, 사부장님? 확실해? 건너편으로 와있답니다. 위로 올라가세요. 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건너편에 왔대요. 반대편에.
방주도 보내고 끝났다 너.
반대편 왔답니다. 올라오세요. 우리가 하도 이제 이 개견들한테 속아가지고 절대 안 믿어. 우리 동지들 얘기 말고는. 우리 무궁화육대 사무장님 얘기를 듣는다. 내가 들어빠고. 내가 씨 통일대기에서 내가 당한 거 생각하면 이빨이 갈려. 그리고 이 경찰 병력 이렇게 싸우면 우리 누가 뒤집혀져요. 바로 싸워. 경찰 병력 풀어요. 여기 풀으라고 경찰 병력. 저거 누구야? 촬영하는 거. 누구야 너? 맞아? 좌파 방송이면 바로 뭐가지 붙들어 그냥. 어. 에? 뭐시? 뭐? 야, 5.18 민주화운동이랑 11운동이 좌파놈들아, 니네가 여기 왜 오고 지랄이야? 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데 니들이 여기 와서 전두환 대통령 사저까지 와서 뭘 시작을 벌이려고 하고 지랄들이야. 어? 더 올라가야 돼, 더 올라가야 돼.
카메라 좀 받아주세요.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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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의 애국자 여러분을 명령한다. 야, 전라도에서 올라온 빨갱이 새끼들아, 여기가 어디라고 니네가 와서 왜 전두환한테 위협해?
야, 빨리 이 새끼들아!
야!
너희들이 무슨 유공자야 이 개새끼들아!
민노총 인간들은
너희들은 인간이냐 이 개새끼들아! 이 반란 새끼들아! 이 족같은 새끼들 말이야!
장에 차 끌고 와, 차.
너희들이 무슨 유공자야 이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들아, 니네가 빨갱이인 거 우리가 알아.
저 버스예요?
어?
아니, 그건 아까부터 있었어.
새끼들이 북한에서 내려와서 어?
막아놨구나.
우리 대통령님 이렇게 탄핵으로 몰아간 주범자인데 왜 니네들이 와서 지랄들이야?
새끼들 보이질 않네.
남의 나라에 와 이 씨발놈들아! 야, 이 새끼야!
야, 경찰들 왜 그래? 경찰들 싸우지 마. 자, 잠깐만, 경찰 발견. 잠깐, 동지들 싸우. 아니, 잠깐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하나, 둘, 빨리 씨발놈아 충정로에서는 죽어라 이 개새끼들아! 남의 나라에서
야, 5.18 폭동으로 죽은 사람이 130명밖에 안 돼! 근데 무슨 유공자가 8만 명이야, 이 개같은 인간들아! 폭동으로 죽은 놈들이 130명밖에 안 되는데 무슨 유공자가 8만 명이나 되냐고, 이 빨갱이 새끼들아!
동지분들 잠깐만 조용히요. 동지님 잠깐 조용. 뒤로 빠지세요. 뒤로 빠지세요. 뒤로 빠지라고. 아니, 잠깐만 뒤로 빠져. 잠깐만 뒤로 빠져요. 다 뒤로 빠지세요. 동지분들 잠깐만 흥분하지 마세요. 대한민국 애국동지 여러분들 잠깐만 캘러분들 여기 좀 쓰죠. 지금 확실히 여러분 아세요? 여기 집중은 저희가 경찰하고 싸우려고 신경한 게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 잠깐만 제 얘기 들으세요. 무자비로 전경들한테 대응해서 이걸 뚫으라고 싸우지 마세요. 왜? 우리는 여기 전두환 대통령님을 힘들게 하러 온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여기서 볼 때 지금 두 사람의 부당이 있습니다. 이거는 문미진 대장 이름, 무고했던 이름을 걸고 저를 지금 욕되게 하려고 한 거지, 우리가 얼마든지 저 경찰들하고 안 싸우고 반대편 집회 신고가 우리는 여기하고 공원이고 저는 반대편이에요. 그러면 경찰들 입장에서는 양쪽을 보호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왜 경찰들한테 왜 무력 싸움을 왜 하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좌빨들한테 전달할 얘기를 못하게 하는 불당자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 캐너 동지분들 요 앞줄 서세요.
빨리 내려보내.
자, 우리 경찰병력 미안하지만 정보관님 뒤로 조금만 물러나 주세요.
내려보내란 말이야.
왜냐? 이거 경찰 병력이 너무 많으니까 저놈들이 안 보이잖아. 우리가 어느 정도는 맞불 대응할 때 보일 수 있게 해줘야지. 너무 많아 여기에. 저놈들 저렇게 금방 가버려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뒤로 물러갈게요. 뒤로 물러. 예. 그러니까 예. 자, 우리 동지님들 경찰 병력 뒤로 좀 물린다니까 우리 뒤로 물러나세요. 예, 뒤로 물리셔. 우리 뒤로 물려.
밤새도 빨리 내려보내.
있어. 자,
경찰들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밤새도 내려보내면 돼.
아까 싸운 분 싸우지 마. 뒤로 물러나. 뒤로 물러나요. 물러나셔. 그러니까 물러나셔. 경찰들하고 싸우지 말라고. 자, 여러분 잠깐 조용. 우리가 여기서 혼란스럽게 시끄럽게 하면 저희가 나중에 대통령한테 못한 얘기를 쉬운 얘기로 5.18 명단을 공개해라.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도와주세요. 이런 호소를 하고 싶어도 분위기가 이미지가 나빠지면 안 돼요. 왜 경찰들하고 싸워요? 자, 제가 정보까지 얘기했잖아요. 우리 뒤로 물러날 때까 뒤로 좀 물러나세요. 정보가분 얘기 말씀드렸죠? 우리 요구 좀 뒤로 물러나시오. 너무 가까이 붙어있잖아. 뒤로 물러나세요 빨리. 경찰들. 뒤로 물러나세요. 자, 빨리 경찰들 뒤로 좀 물리세요. 어느 정도 맞대응해서 얘기를 들을 수 있게끔 이 경찰 병력 뒤로 좀 안 물리면 나 방송차 크게 키워요. 분명히 우리 물러나면 뒤로 물리기로 했잖아. 예.
자, 경찰 지도자들! 경찰 지도자!
아니 그러니까 여기로 소리가 쟤네가 들리게 아 이거 방송 좀 하냐. 요거 하나 둘 세 줄만 뒤로 가. 세 줄만. 그러니까 알았다고. 안 들어온다고. 자, 세 줄만 뒤로 빼줘. 세 줄만. 우리는 여기 올 때 싸우지 않기로 왔으니까 세 줄만 뒤로 물려. 그러니까 세 줄만 뒤로 물리시고. 왜 애들하고 싸워?
가짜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
5.18
가짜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
벌써 이 광주 좌빨 5월의 투쟁자들, 너희들은 대체 이곳을 뭐하러 왔느냐? 우리 이곳은 연희동 사저는 전두환 대통령께서 너희들 좌빨들이, 북한 빨갱이들이 광주에 진입해서 5.18 유공자라고 헛소리질하는 이런 좌빨 빨갱이들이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아직도 있는 것을 알고 있다. 근데 너희들이 무슨 말도 안 되는 행위로 전두환 대통령님 사저에 와서 무슨 검찰에 출두하라고 협박하라고 떠들고 있느냐? 당장 좌빨, 5.18, 광수 이 오계절인지 식태기들 당장 꺼져라! 꺼져라! 광수 5,000명이 넘는 이런들 지금 우리나라 첨단 시스템, 미국의 첨단 시스템으로 벌써 58 폭동 때 빨갱이들이 치른 만행인 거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두 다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들 또한 북한에서 58 혁명을 니네들이 이런 성과라고 58 상을 주고 행사를 하지 않냐. 근데 왜 전두환 대통령 사저에 와서 무엇을 요구하겠다고 겨울 났느냐. 당장 전라공화국이라고 칭하는 니네 지역으로 당장 떠나가라! 떠나가라!